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나눠볼 텐데요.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연설 이후에 시장이 아주 그냥 들썩였죠.
네, 맞아요. 아주 뜨거웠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어떤 신호 같은 게 보이면서 아예 연준의 통화 정책 운영 방식, 그러니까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뀐다는 큰 변화도 있었고요.
네, 프레임워크 개편이 있었죠.
또 한편에서는 와, 애플이랑 구글이 손을 잡는다. 에이아이 때문에. 이런 빅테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정말 예상하기 어려웠던 조합이죠.
네, 이 복잡하게 얽힌 경제와 기술 동향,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이게 청취자 여러분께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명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가장 화제였던 잭슨홀 연설부터 좀 자세히 보죠. 파월 의장이 지금 미국 경제, 특히 인플레이션이랑 고용시장, 이걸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파월 의장 진단이 상당히 좀 신중했어요. 그러면서도 어, 변화 가능성을 좀 보여줬는데요. 우선 그 관세 있잖아요.
네, 관세 인상.
네, 관세 인상이 일부 상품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고 이 영향이 뭐 몇 달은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아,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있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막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문제로 커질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뭐랄까 일회성 물가 쇼크? 이걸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죠. 물론 뭐 임금 물가 상승 악순환이라던가 아니면 사람들 기대 심리가 불안해질 위험 이런 것도 알고는 있다고 했어요.
네.
하지만 지금 노동시장 상황 같은 걸 보면 그럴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평가했죠. 그러니까 핵심은 단기 충격 때문에 장기적인 물가 안정이 흔들리는 거 이건 절대 용납 못한다 이런 의지를 딱 보여준 겁니다.
그렇군요. 관세 영향은 좀 단기적일 거고 큰 그림에서의 인플레이션 위험은 좀 낮게 본다. 근데 노동시장은 좀 표현이 재밌던데요. 기묘한 균형, 뭐 이런 말을 썼다고요?
네, 맞아요. Strange equilibrium.
일자리는 덜 늘어나는데 실업률은 여전히 낮다. 이게 좀 상식적으로 안 맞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수치인가요?
맞습니다. 이게 숫자를 보면 더 와닿으실 텐데 최근 석 달간 월평균 신규 일자리가 삼만 오천 개 정도 늘었어요.
삼만 오천 개요?
네. 근데 이게 올해 상반기만 해도 월평균 육만 팔천 개였거든요. 거의 반토막 난 거죠.
확 줄었네요.
그렇죠. 근데 신기하게도 칠월 실업률은 사 점 이 퍼센트, 약간 오르긴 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여전히 엄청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네요.
그래서 파월 의장이 이걸 사람 구하려는 수요랑 일자리 찾으려는 공급이 같이 줄면서 나타난 말 그대로 기묘한 균형이다. 이렇게 분석한 겁니다.
아, 수요 공급이 같이 줄어서.
네, 근데 동시에 앞으로 일자리가 더 줄어들 위험, 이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경고도 했어요. 실업률이 갑자기 확 뛸 가능성도 아예 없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러니까 균형은 균형인데 좀 불안정한 균형이라는 느낌.
와, 기묘한 균형 표현이 참 절묘하네요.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같이 줄어서 생긴 현상이다. 지디피 성장률 둔화 이야기도 나왔죠?
네, 맞습니다. 경제 전반의 활력을 보여주는 지디피 성장률도 좀 둔화세를 보였어요.
올해 상반기 미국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연율로 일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일 점 이 퍼센트요?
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전체가 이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 어, 꽤 낮아진 거죠. 음. 파월 의장은 이게 주로 소비 지출 증가세가 약해지고 또 경제 전체의 생산 능력 증가 속도 자체가 좀 느려진 결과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음, 소비도 줄고 생산 능력도 좀.
네. 이런 진단들, 그러니까 인플레 우려는 좀 줄었는데 성장이나 고용은 둔화되고 하방 위험은 커지는 이런 상황을 다 고려해서 파월 의장이 지금 연준 기준금리가 경제를 좀 제약하는 수준에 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네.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경제 데이터나 여러 위험 요인 변화를 잘 보면서 정책 기조 변경, 그러니까 금리 인하 같은 완화 조치를 고려할 수 있다. 이걸 시사한 거죠.
아, 드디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네. 근데 다만 미리 정해진 길은 없다. 그리고 철저히 데이터에 의존하겠다. 이 점은 엄청 강조했어요.
네, 그건 항상 하던 말이죠.
그렇죠. 근데 바로 이 부분이 시장에서는 아, 구월에 금리 내릴 수도 있겠구나. 이런 강한 기대를 갖게 한 결정적인 발언이었던 겁니다.
경제 진단이랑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 정말 중요한데요. 근데 이번에는 단순히 금리 이야기만 한 게 아니라면서요. 연준이 통화 정책을 운영하는 그 방식, 뭐랄까 게임 규칙 자체를 바꿨다. 이것도 큰 뉴스였죠. 왜 지금 바꾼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변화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연준이 통화정책 프레임워크를 한번 바꿨었잖아요.
네, 기억납니다.
그때는 금리가 거의 영에 가까운 그 실효하한 ELB 상황이 자주 오고 또 만성적인 저성장, 저인플레이션 이게 문제였죠. 그래서 그때 프레임워크는 이런 환경에 좀 특화됐었어요. 예를 들어 뭐 과거에 물가 상승률이 목표 이 퍼센트보다 낮았으면 나중엔 일시적으로 이 퍼센트 넘어도 괜찮다. 그래서 평균 이 퍼센트 맞추겠다. 이런 평균 물가 목표제 같은 거예요.
네, 평균 물가 목표제.
근데 팬데믹 이후에는 우리가 완전 반대 상황 고인플레이션을 겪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 프레임워크가 너무 저물가 시대에 맞춰져 있어서 지금 같은 고물가 상황에서는 정책 방향 설명하고 소통하는데 오히려 혼란스럽다. 이런 비판이 나온 거예요.
아, 너무 한쪽에만 치우쳐 있었다.
네, 연준 스스로도 이걸 알고 좀 더 다양한 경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려고 이번에 손을 본 거죠.
그렇군요. 기존 프레임워크가 저물가에 너무 맞춰져 있어서 고물가 오니까 소통이 어려웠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바뀐 겁니까? 핵심 변화 한 세 가지 정도 짚어주시죠.
네, 크게 세 가지를 봐야 하는데요. 첫째, 그 실효하한 ELB 상황이 경제 환경의 결정적 특징이다. 이 문구를 그냥 삭제했어요.
아예 빼버렸군요.
네, 더 이상 금리 영 퍼센트 근처 상황만 주로 생각하지 않겠다는 거죠. 대신에 새로운 프레임워크는 다양한 경제 환경에서 최대 고용이랑 물가 안정 이 두 목표를 달성하도록 설계됐다. 이걸 명확히 했고요.
네.
둘째, 아까 말한 평균 물가 목표제. 그러니까 과거 낮은 물가 상승률을 나중에 make up 해주겠다. 이 전략을 공식적으로 폐기했습니다.
아, 그거 폐기했군요.
네, 대신에 그냥 전통적인 신축적 물가 목표제로 돌아갔어요.
기본적으로 그냥 작년에 낮았으니 올해는 높아도 돼 이게 아니라 매년 이 퍼센트 목표 근처를 유지하겠다 이런 좀 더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요. 다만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이 퍼센트에 딱 고정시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하고 이걸 위해 필요하면 강력하게 행동할 거다. 이 점은 더 강조했고요.
기대 심리 관리가 더 중요해졌다.
그렇죠. 마지막 셋째는 최대 고용 목표 관련해서 미달분이라는 단어를 뺐습니다.
미달분 삭제.
네, 과거에는 고용이 최대 수준에 미달하는 것만 문제 삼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걸 뺀 건 실제 고용 수준이 가끔 추정된 최대 고용보다 높아져도 그 자체만으로 꼭 물가 불안정을 일으키는 건 아니다. 이걸 인정한 거예요. 좀 유연해진 거죠.
그렇군요.
하지만 동시에 만약에 고용시장 과열로 물가 안정의 위험이 커지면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여지도 남겨뒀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평균 물가 목표제 폐기하고 미달분 용어 삭제. 이게 핵심 변화네요. 어떻게 보면 좀 특별 조치들을 없애고 표준적이고 유연한 방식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래도 안 변한 것도 있죠. 근본적인 목표나 원칙 같은 거요.
네, 맞아요. 그 점이 중요합니다. 이건 운영 방식을 바꾼 거지 목표 자체를 바꾼 게 아니에요. 연준의 법적 책무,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 달성, 이 두 가지 목표는 그대로입니다.
네, 목표는 그대로.
장기 인플레 목표 이 퍼센트 지키겠다는 약속도 그대로고요. 또 통화 정책은 항상 미래를 보고 선제적으로 해야 한다는 원칙, 그리고 최대 고용 수준을 딱 어떤 실업률 숫자로 정하지 않고 여러 지표로 판단한다는 점도 그대로입니다. 아, 그리고 오 년마다 프레임워크 점검한다는 방침도 유지되고요. 그러니까 이번 변화는 뭐 연준이 목표를 포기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바뀐 환경 속에서 목표를 더 잘 달성하려고 운영 전략을 조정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확합니다.
자, 이렇게 거시경제의 큰 축인 통화정책의 변화가 있는데 또 다른 핵심 동력인 기술 산업, 특히 에이아이 쪽에서도 엄청난 소식이 있었어요. 애플이랑 구글, 이 두 거인이 손을 잡을 수도 있다.
네, 블룸버그 보도였죠. 이게 참
정말 의외의 조합이라 다들 놀랐습니다.
네, 애플이 자기네 음성비서 시리 성능을 확 끌어올리려고 구글의 최첨단 에이아이 모델 제미나이를 아이폰에 넣는 방안을 구글이랑 논의 중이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와, 시리의 제미나이가요?
네, 아직 뭐 초기의 논의 단계라고는 하는데 이 소식 자체가 주는 의미가 상당히 커요. 사실 시리가 그동안 뭐 음성 명령 알아듣고 실행하는 건 괜찮았지만 좀 복잡한 질문에 답하거나 여러 정보 합쳐서 생각하고 또 여러 앱이랑 연동해서 복합적인 일 처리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 이런 지적이 계속 있었잖아요.
맞아요. 좀 답답할 때가 있었죠.
그쵸. 반면에 구글 제미나이는 최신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 기반이라서 이런 복잡한 추론, 상호작용, 생성 능력에서 강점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 기술이 시리에 딱 들어간다. 그러면 아이폰 사용자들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똑똑하고 유용한 에이아이 비서를 쓸 수 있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사용자 입장에서는 정말 기대되는데요. 근데 애플이 자기네 에이아이 개발 대신에 경쟁사인 구글 기술을 쓴다는 거. 이건 전략적으로는 어떤 의미일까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바로 그게 이 뉴스의 핵심이에요. 애플은 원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다 자기들이 만들고 핵심 기술도 내부에서 개발하는 이런 수직 통합 전략을 써왔잖아요.
네, 폐쇄적인 생태계죠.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에이아이라는 이 미래 핵심 기술에서 그것도 제일 중요한 사용자 인터페이스 중 하나인 시리에 경쟁사 엔진을 넣는다. 이건 애플의 기존 전략에 뭔가 큰 변화가 생겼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어쩌면 애플이 자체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 개발이 좀 생각보다 잘 안 되고 있거나 아니면 시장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외부 기술을 빨리 가져와야 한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물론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이게 진짜 성사되면 에이아이 경쟁 구도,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에이아이 연합과의 경쟁 같은 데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뭐 거대 기업끼리 협력이니까 나중에 반독점 규제 당국이 조사할 가능성도 있을 거고요.
네, 여러 가지 생각해 볼 게 많네요.
어쨌든 이 소식 나오고 나서 애플이랑 구글 모회사 알파벳 주가는 다 올랐어요. 시장에서는 일단 긍정적으로 본 거죠.
흥미롭네요. 애플 전략 변화 가능성, 에이아이 경쟁 구도 변화, 사용자 경험 향상 기대감까지. 자, 그럼 다시 시장 얘기로 돌아와서요. 파월 연설이랑 이런 빅테크 소식이 같이 나오면서 금융시장이 정말 뜨거웠죠. 거의 뭐 축제 분위기였다고요?
네, 완전 환호성이었죠. 파월 연설이 시장 기대보다 좀 비둘기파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뒀다고 해석되면서 주식시장이 아주 크게 올랐습니다. 다우지수가 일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오 퍼센트, 나스닥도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와, 많이 올랐네요.
특히 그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는 무려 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어요.
사 퍼센트나요?
네, 아무래도 중소기업들이 대기업보다 금리에 더 민감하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훨씬 더 강하게 반영된 것 같아요. 금리 변화에 민감한 은행주들도 강세여서 케이비더블유 은행지수가 삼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은행주까지.
네. 아, 그리고 개별 종목 중에는 인텔 주가가 좀 눈에 띄었는데요. 미국 정부가 국가 안보 차원에서 인텔 지분 십 퍼센트를 인수하기로 했다? 이 소식에 오 점 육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는 정말 뜨거운 반응이었는데 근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좀 소외되거나 오히려 떨어진 종목들도 있었겠죠. 다 같이 오른 건 아니었을 텐데요.
맞습니다. 뭐 시장 전체가 올랐다고 다 오르는 건 아니니까요. 예를 들어서 세금 신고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인튜이트.
네, 인튜이트.
거기는 실적은 괜찮게 나왔는데 앞으로 전망치를 시장 기대보다 낮게 내놓으면서 주가가 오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아, 전망치가 안 좋았군요.
네. 그리고 기업용 클라우드 업체인 워크데이도 앞으로 구독 수익 증가율 가이던스를 기존 전망치에서 올리지 않고 그냥 유지했거든요. 거기에 대한 실망감으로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요.
또 경제 상황에 민감한 운송 쪽, 예를 들어 철도회사 씨에스엑스 같은 주식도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랑 별개로 개별 기업 사정은 또 다른 거죠.
그렇군요. 시장 전체 열기 속에서도 기업별로는 희비가 엇갈렸네요. 그런데 이렇게 시장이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너무 환호하는 거 아니냐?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신중한 시각도 있다면서요?
네, 정확합니다. 시장 반응은 뜨거웠지만 좀 차분하게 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애나 웡 같은 분석가들은 파월 연설 안에 여전히 매파적인, 그러니까 긴축을 선호하는 듯한 발언도 있었다, 이렇게 지적해요.
아, 매파적인 부분도 있었다.
네, 노동시장이 식고 있다는 걸 인정했지만 그렇다고 당장 금리 내려야 할 만큼 급하다, 이런 신호를 강하게 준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파월 의장이 계속 데이터 의존적이라고 강조했잖아요.
네, 그 말을 계속했죠.
그리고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전에 나올 고용 보고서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같은 주요 지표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여기에 따라 연준 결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구월 금리 인하를 거의 뭐 당연시하는 분위기는 좀 과도한 낙관론일 수 있다, 이런 경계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앞으로 나올 실제 데이터가 중요하겠죠.
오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연설 분석부터 연준 통화정책 프레임워크 개편 내용, 그리고 애플 구글 에이아이 협력설이라는 빅테크 뉴스, 마지막으로 시장 반응과 신중론까지 정말 숨가쁘게 많은 정보들을 깊이 있게 다뤘네요. 경제와 기술 분야의 중요한 변화 지점들을 함께 짚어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역동적인 한 주였습니다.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연준은 이제 과거 저인플레이션 시대 틀에서 벗어나서 신축성과 기대심리 억제를 더 강조하는 새 정책 운영 방식을 채택했잖아요.
네, 새로운 프레임워크죠.
동시에 미국 경제는 성장이 둔화되고 노동시장은 기묘한 균형 상태에 하방 위험도 있고요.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만약 우리가 예상 못한 또 다른 경제 충격, 뭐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이런 충격이 온다면 과연 이 새롭게 바뀐 연준의 접근 방식은 과거와 비교해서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혹은 또 어떻게 다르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이 새로운 프레임워크가 연준에게 유연성을 주겠지만 혹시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안겨주지는 않을지 앞으로 연준이 맞닥뜨릴 새로운 시험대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